어.
제가 가서 사과드리고 올까요? 따로? 그만해요?
아마 거- 검색하면 나올 거야, 신고 이력. 어. 지금 컨텐츠 다 제작, 지금 하고 있는 거 알고 있고, 신고자가 다 보고 있는 사람이 한 거고, 본명 똑바로 얘기하세요.
네. 네.
닉네임 맞아요? 아니면 본, 이게 개,
이건이라고 지금 다섯 번 이상 말씀드렸어요.
그 신, 신태일은 예전에 썼던, 아, 뭘 그만해요.
아, 그만하시라고요. 그러니까 이건이라고요, 분명.
그, 그러니까 이름 바꾼 거냐고요.
안 바꿨다고 닉네임이라고요.
안 바꿨어요? 그럼 신태일은 어디 갔어요?
그럼 게임 이름이 천사면 그럼 그 걔 이름 천사예요, 그러면?
신태일이 우리 지구대에서 유명하다니까요. 저도 본 적 있고.
그게 저라고요, 그게.
그러니까 이름이 예전에 신태일이었잖아요. 소리 지르지 말고요.
닉네임이라고요, 신태일 자체가.
본명이 애초에 이씨예요.
저희 아버지가 이상민이고 친동생이 이승이고 희자 돌림인데.
신태일이 닉- 닉네임이었다고요?
그래요. 몇 번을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게임, 게임 할 때 아이, 아이디 만들 때요. 그런 닉네임 같은 거예요. 그런 닉네임이고 본명이 이건희가 맞아요.
신분증 위조하면 처벌받을 거 뻔히 아는데 제가 구라치겠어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계시는 거야, 짜증나게.
신태일이라는 거는 옛날에 애니메이션 만화 캐릭터 이름인데 그거를 이름으로 지은 거예요. 그래서 본명은 이건희가 맞아요.
왜 이런 장난을 치고 다니세요?
그러니까 안 친다고 죄송하다 말씀드렸는데 자꾸 와가지고 뭐 위조.
음, 음.
아니, 반대로 생각하면은 지금 후, 지금 이 내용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후원금 받아서 뭐 이게 뽑혔다면서요, 두 명.
네. 네네.
예.
맞죠?
예.
근데 저희는 이제 남들 개인 정보라던가 얼굴이 나오지 않고.
아, 잠깐만요.
네.
어. 아, 그래. 그래, 이건희 씨라고 나오나? 음, 아, 난 저기 뭐, 알았어.
갈게요, 이제. 다 했죠, 인적사항 그거.
어. 연락처 확인했나?
예, 확인했습니다.
이런 장난 하고 다니지 마시라고요.
네, 알았어요.
야, 야, 나.
그리고 이거 맞는 거에 따라서는 우리가 사건 접수 할 거니까 찾아보고.
갈게요, 갈게요. 네, 하세요. 네, 법적으로 처벌될 거 없어요. 하세요.
이런 장난 하고 다니지 마시라고요.
네. 가자!
아니, 구청 아니에요.
하든 뭐든 이게 맞아요?
왜 그러고 하고 있냐고.
아, 이게 맞냐고요?
구청에다 신고를 하면 단속을 한다니까요.
안 하잖아요, 사람들이.
본인 거주지 어디예요?
그리고 저는 한 번쯤 기회를 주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차를 빼나 안 빼나. 안 빼면 구청에 신고할게요, 그럼 제가.
그러니까 그거 사진 찍어서 신고를 하시라고요.
아까 알아서 할게요, 제가.
하는 거에다 신고가 전화를 하지 마시라고요.
전화하는 건 제 자유예요. 법적으로 위배되는 게 아니잖아요, 전화하는 게.
전화하는 게
위반되는 게 있어요, 위배되는 게?
있죠.
뭐가 있는데요?
그거는 안 알려줘요. 왜냐면은 알려주면 안 하니까.
안 알려주는 게 아니라 모르시네.
예?
모르시는 거지.
우리가 지금 확인하면서 왔어요.
그러니까 뭔데요?
내가 왜 알려줘야 돼요?
<laughs> 왜 알려줘야 되는 게 뭔 소리예요?
하지 마시고 들어가세요. 귀가하세요.
왜요?
그만 귀가하시라고요.
아까 하는 건 제 자유잖아요, 근데.
차 가지러 와서 뭐라고요?
아, 그러니까 몇 조 몇 항이 있는데요. 몇 조 몇 항이 있는데요. 이게 위법이라며요. 몇 조 몇 항이 있냐고요. 없죠? 없잖아요.
그거를 알려줄 의무는 없어요.
아니, 알려달라고 한 게 아니라 <laughs> 아신다며요, 본인이.
그만하시고 들어가세요. 사람들 자고 있는 시간이니까 주정차 위반은 구청에다 신고하시라고요.
예, 알아서 할게요. 알았어요. 들어.
안전신고에다가 어플로도 신고 가능하니까.
알았어요. 예.
아셨죠?
예, 예. 자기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위배되는 법이 아니다, 아니다 보니까 법리를 검토해 본 거야. 검토를 해봤는데도 없는 거야. 어? 당황스러운 거지. 그러니까 뭔데요 물어보니까 알려드릴 의무는 없잖아요 이러는 거고. 그럼 그걸 경찰에 알려주지 누가 알려줘? 어? 알려주.